이잠보TV 잠둥이 친구들 어떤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laughs> 가자, 피치야. 피치.
괜찮아.
피치 기분 좋아 보이네.
아니야, 저 하얀 거 아니야.
피치야. 피치. 피치야. 아이고 이쁘네. 얼굴 치우세요.
아빠 한 마리 날라갔어.
매기 매기. 포항 스틸러스 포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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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틸러스. 구독자 많이 되게 해주세요. 잠둥이 친구들 많이 되게 해주세요. 해. 속이 그렇게 좁아 터지면은 인생 살기 힘들어.
TV, 악물 TV, 무지개반사, 무지개방패, 아무것도 못하죠.
리얼 브리즈, 못났쥬, 껍데기쥬, 돼지쥬,
블랙홀 반사, 방패, 무지개 반사, 무한반사, 반사 아무것도 못하죠.
못하쥬.
지옥의 입장입니다.
우와, 정부야 대단하다.
뭐라고?
이어이야 세계 예. 이렇게 하면 세계 국가대표가 못 되지 임마.
이렇게. 아, 볼펜 챙겼어? 엄마 와봐. 봐봐.
왜?
엄마 저 새들 아니야?
아빠 좀 나쁜 말로 들었어.
또 한번 해볼까? 지금 당장 날 봐 시간 없잖아. 어디서 이렇게 하는 거지?
<laughs> 오!
아니야?
추워.
<laughs> 가자. 두뇌 풀가동하고 딱 가면 되는 거야.
조금만 더.
어? 잠깐 눈을 먹었나? 앙 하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좀 잠보가 힘들어서 다 완성을 못했어. 힘들 수도 있지. 까꿍. 잠바.
오늘 스페이스바를 하러 왔는데 인사 안 해네요. 잠깐! 괜찮아! 비가 와가지고 영업 중단.
<laughs> 비치도 왔는데.
너는 쫄?
안 가.
쫄?
안 가. 안 가.
쫄.
이거 어떻게 저기야.
너 스페이스바 간 다음에 스페이스바.
이거 언제 해?
잠바 장난치지 말고 와. 손만 닦고 와. 발레발레리나 카푸카푸치나.
아, 쌍남자 아니네.
커피가 있네요. 젖어서 먹는 건가요? 한번 빨아먹어야지 우산. <laughs>
이 맛이야.
젖은 비에 가랑이가 왜 젖어? 가랑이 욕인데.
컨텐츠 하나 내가 그냥 일부러 해준 거야.
거짓말하고 있네.
아까 25분. 됐다.
응?
25분.
20억 원?
됐어.
뻥치지 마.
자, 행운의 숫자 긁습니다, 지금.
지금 뭐가 나올?
아, 없어요.
안 나왔네요. 꽝, 꽝, 꽝.
3, 3.
아, 안 됐네요. 탈락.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 치야? 그치? 아우, 이뻐. 까끔. 아니요, 얘 멍청해요, 쟤. <laughs>
이 종이 되게 똑똑하던데 되게.
도 못하고 아무것도. 제가 너무 오냐오냐 키웠어요, 제가.
내려. 그치, 런! 잠보TV를 못 찍게 하는 잠보. 연예인이라는 삶이 이렇게 피곤한 거니? 유튜브의 삶.
프리다.
봐봐. 여기도 완전 ocean view야. 우와. 갑자기 여기서 만난 초딩들. <laughs> 대전 초딩들. 아, 그렇지. 와, 이쁘다. 야, 너 안 무서워? 너 대단하다. 야, 이잠보. 다 같이 하나 대전이야.
야, 너 바지 젖으면 안 돼! 야, 진짜 바지 그거밖에 없단 말이야!
내 팬티만 입어야 돼.
그럼 내가 차로 가면 금방이니까.
우리 그 무슨 헤이안인가 뭔가 거기 카페
몇 시야? 몇 시에?
그거 아직 안 정했어.
한 10시?
앉아있어?
10시쯤?
카페가 한 10시면 열잖아.
카페 한 10시쯤 여니까 그래서 아침에 10시에 만나서 애들 거기 브런치로 먹이고 한 11시쯤에
내가 그러면 여기서 10시에 출발할게. 여기 금방 올 것 같거든?
네.
나 가다가 다이소 들려야 되겠다.
다이소 들려서 쟤 다 빠졌어.
바지 하나 사고. 그냥 내일은 그거 뭐야. 내복 바지 입어서 나간 다음에 거기서 갈아입어야 돼.